안녕하세요. 천연염색과 섬유공예하는 우리 빛깔 연구소 봄볕 내리는 날 박정용입니다. 쪽염색에 관한 쉬운 이론과 실습. 니람과 잿물에 의한 환원을 해보겠습니다. 사람들은 전통 발효쪽이라고 하죠. 쪽통은 입구가 좁고 부피는 클수록 좋지만 보시는 분들을 위해 입구가 넓고 부피는 작은 양푼에다가 해보겠습니다. 니람은 국내에서 만든 것이면 됩니다. 다음은 재의 재료로 식물 태운재는 뭐든 상관이 없습니다. 가급적 재가 많이 남는 것을 사용하는 것이 좋고, 내리기보다 재를 뜨거운 물에 넣어 녹이는 것이 더 좋고, 재와 함께 끓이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래야 더 강한 잿물이 나옵니다. 집에서 내린 잿물로 니람을 환원할 때 잘 안되는 이유는 잿물이 약해서입니다. 밑에 니람은 노랗게 변했는데 염색이 잘 안되는 경우입니다. 재의 양을 많이 하면 좋고, 재가 무거울수록 재와 물을 섞어 같이 끓이는 것이 좋습니다. 잿물을 만들 때 뜨거운 재에 뜨거운 물을 부어 만들기 때문에 유기물은 없습니다. 다 타고 없습니다. 무기물밖에 없고요. 대신 얼마만큼 탄산칼륨이 녹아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탄산칼륨을 대신해도 됩니다. 어차피 잿물 자체는 어떤 생명체도 없습니다. 그래도 곰벌레는 혹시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의 준비물: 니람 1kg, 잿물 2kg, 물엿입니다. 우선 니람 1kg과 잿물 2kg을 섞습니다. 잿물의 온도는 60도입니다. 이 둘을 섞으면 온도가 약간 내려갑니다. 운동량 얘기 또 하겠습니다. 운동량이 아무리 많아도 이벤트 간격이 멀면 속도가 느려집니다. 섞을 때 한쪽 방향으로만 돌리면 반응 잘 안합니다. 자동차 바퀴가 아무리 운동량이 많아도 만나지 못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운동 방향이 같으면 반응 못합니다. 섞이게 해줘야 합니다. 방향을 바꾸거나 지그재그로 움직여야 합니다. 물질이 움직일 때 힘의 수직 평면에서는 회전하는 힘이 생깁니다. 손에 엄지손가락을 세우면 이것이 물리적인 힘의 방향이고 나머지 손가락이 그 힘의 작용으로 회전하게 됩니다. 세면대 물이 밑으로 빠질 때 회전하면서 빠집니다. 토네이도처럼 수직기류가 생기면 나머지는 이렇게 회전하게 됩니다. 태풍처럼 크면 전체가 움직이고 작은 힘이 여러 개 있으면 각각의 회전력에 의해 충돌하게 되면서 반응이 빨라집니다. 그러니까 저을 때 거품기처럼 얇은 선 여러 개로 저어주는 것이 섞이는데 효과적인 것입니다. 대신 멈추면 힘이 무작위로 움직이기 때문에 빨리 멈춥니다. 그래서 막 하다가 힘들면 마지막에 회전하고 멈춥니다. 그러면 멈추는 것보다 그래도 움직이는 것이 효과는 더 좋으니까요. 떠드는 동안 니람과 잿물이 거의 다 섞였습니다.
온도를 다시 70도까지 올리겠습니다. 100도씨까지 올리면 반응이 빠르지만 쪽이 상할 수 있고 아래 부분이 눌러붙을 염려도 있어 저어가면서 온도를 올립니다. 지금 일부 환원이 일어난 것은 화학적 접근에서 설명했듯이 소석회의 아연 때문입니다. 만약 환원이 전혀 일지 않았다면 소석회가 화공약품 출신이거나 굴껍질 출신이 아닐 수 있습니다. 석회 부분에 환원이 일어난 것은 전혀 중요한 것이 아니니 환원이 되든 안되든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1시간 정도 지났고요. 지금까지 과정이 합회의 과정이었습니다. 니람의 소석회와 잿물이 만나서 수산화칼륨과 석회로 치환되고요. 석회는 쪽을 더 이상 잡을 수 없기 때문에 쪽색소가 물속으로 더 많이 섞여 있게 됩니다. 니람 상태에서는 환원되면 석회 속에서 환원이 되어서 염색할 때 색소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합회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건 역시 운동량과 상관이 있어서 온도가 높을수록 반응이 빠릅니다. 온도 10도 차이에 반응 속도가 4배 정도 차이 난다고 했습니다. 어디서? 홀치기와 형오염에 의한 천연염색 회화 기법에서. 이것은 거의 대부분의 물질과 물질 간의 화학적 반응에 적용 가능합니다. 단 물리적 변화, 즉 용해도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환원, 염색, 산화, 색소 이동 등에 적용됩니다. 소석회와 탄산칼륨의 합회 반응 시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합회 반응이 90도 이상일 때 1시간이면 60도에서는 64시간 정도, 50도에서는 256시간, 40도에서는 1024시간입니다. 날짜로 하면 50도에서 10일, 40도에서 10일, 40일 정도입니다. 같은 온도에서 시간을 줄이려면 강제적인 운동량을 늘려야 합니다. 그래서 환원당을 넣기 전에 15일에서 30일 정도 수시로 저어주는 것입니다. 만약 처음부터 니람에 가성소다나 가성가리를 넣으면 합회의 과정 없이 바로 포도당을 넣으면 됩니다. 이 경우 소석회가 바로 변화하는 것이 아니므로 일수가 지날수록 환원량이 많아집니다. 탄산이 형성되어 소석회가 석회로 바뀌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소석회일 때보다 석회일 때 쪽이 더 많이 녹아나옵니다. 합회하는 시간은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걸까? 쉽게 설명드리자면 칼륨이 칼슘보다 힘이 더 강합니다. 그래서 탄산을 가지려고 서로 싸우면 칼륨이 당연히 이깁니다. 그래서 탄산은 거의 칼륨이 가져옵니다. 그런데 탄산을 주머니 속에 쏙 집어넣으면 주머니에 구멍이 있어서 자꾸 셉니다.
칼륨은 탄산이 센 줄도 모르고 또 탄산이 있으니 칼슘과 다시 쟁탈전을 벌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싸움이란 것이 백전백승이 잘 없습니다. 만약 한 번이라도 칼슘이 승리해서 탄산이 칼슘에게로 가면 둘이 한 몸이 되어 경기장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그럼 안에 있는 탄산의 양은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속도가 느린 것은 힘의 균형이 칼륨 쪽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어서 속도가 느린 것입니다. 100번의 이벤트에서 한 번 반응하게 되므로 속도가 느려지는 이유입니다. 탄산칼륨 대신 탄산소다를 넣으면 반응이 더 빠를 것입니다. 칼슘과 나트륨 사이에서는 칼슘이 더 강합니다. 지금부터 물엿을 넣겠습니다. 온도가 조금 내려가서 40도 정도 되었습니다. 발효의 최적 온도는 40도입니다. 그래서 일단 40도에서 합니다. 그런데 온도가 더 올라가면 더 빨라집니다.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 균이 죽을까 겁내지 마시고 균이 죽으면 니람 더 섞어 넣으면 되겠죠. 조금씩 색이 변해가는 것이 보일 것입니다. 온도를 살짝 올려 환원 속도를 올려보겠습니다. 한 가지 더, 운동량을 높이면 반응 속도가 올라간다고 여러 번 했습니다. 여기에는 화학적 물질만이 아니라 균도 마찬가지입니다. 균은 40~50도 정도에서 가장 활발합니다. 50도가 넘으면 죽습니다. 좋아 죽습니다. 즐겁게 죽습니다. 해서 50도가 넘으면 환원이 안 되어야 합니다만 더 빨리 됩니다. 그럼 균이 환원시키는 것이 아닌 것이죠. 균하고 상관없이 물질의 운동량에 의한 환원인 겁니다. 사실 균은 물질의 운동량이 0일 때 가장 좋아합니다. 물질에 계속 저어주거나 열을 가해 운동량이 많아지면 잘 안 상합니다. 횡염포를 만들어 놓고 가만히 두면 더 빨리 상합니다. 수분이 있는 상태에서 운동량이 0일 때 온도가 높으면 균들의 운동량으로 인해 발효든 부패든 빨리 일어납니다. 쪽을 발효하고 싶다면 그대로 두셔야 됩니다. 이제 환원이 다 되었습니다. 정리하면 니람과 잿물의 합해의 과정이 필요하고, 합해는 강한 알칼리를 생성하기 위한 과정이며, 합해는 온도가 올라갈수록 시간이 단축됩니다. 빨리 많은 양을 환원하고 오래 지속하고 싶으면 잿물 대신 수산화나트륨, 수산화칼륨을 넣으면 됩니다. 이후는 포도당 환원과 같으며 결과적으로 쪽은 환원되고 잿물은 그대로이나 포도당은 분해되어 없어지고 소석회는 석회로 바뀌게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 내용이 많았습니다. 이것은 순전히 합회의 과정 때문입니다. 합회를 하지 않고 소석회로 환원을 했을 때 소석회는 온도가 낮을수록 용해도가 높습니다. 즉 낮은 온도에서 환원시켜야 환원량이 많아집니다. 이것이 쪽을 발효로 인식하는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온도를 높이면 환원량이 줄고 온도를 낮추면 환원시간이 길어집니다. 그래서 30도를 발효의 최적 조건이라 하지만 합회의 시간을 기다릴 수 없고 소석회의 성질에 의한 타협의 온도가 맞습니다. 탄산칼륨과 합회를 하고 나면 온도가 높을수록 환원량이 많아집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우선 쪽물의 단계를 4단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째 합회기, 둘째 환원기, 셋째 염색기, 넷째 쇠퇴기. 합회는 소석회와 탄산칼륨이 있는 한 계속되며 소석회는 최대에서 시작하여 점점 줄어들고 석회는 최소에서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 합회기에서 수산화칼륨이 최대가 되고 반대로 탄산칼륨은 최소가 될 때 이때 포도당을 넣어 환원기를 시작합니다. 환원이 시작되면 산화도 동시에 발생합니다. 그리고 환원 쪽에 있는 한 산화는 진행됩니다. 환원이 최대가 되면 수산화칼륨은 다시 줄어들고 탄산칼륨은 다시 늘어나게 됩니다. 탄산칼륨과 소석회가 있는 한 합회는 지속됩니다. 이때부터 염색해야 합니다. 염색기에는 합회, 환원, 산화가 모두 동시에 진행됩니다. 염색하면서 색소가 점점 소진되어 없어지고 염색이 무의미해지면 쇠퇴기에 접어듭니다. 이제 더 이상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게 되는 쇠퇴기 또는 방치기에 들면서 물, 탄산칼륨, 석회만 남게 됩니다. 수산화칼륨은 없었다가 생성 후 최대일 때 쪽 환원이 시작되면서 다시 점점 줄어들어 사라지고 잿물은 점점 줄었다가 최소일 때 쪽이 환원하면 다시 생성되면서 원상 회복되어 마무리됩니다.
추가사항입니다. 그럼 도대체 물엿의 양과 잿물의 양은 어떻게 정할까? 이 질문에 대한 영상은 따로 준비하겠지만 환원 속도와 산화 속도의 관계를 보면 그 양이 보입니다. 쪽 하나에 풀어야 할 내용이 많습니다. 차근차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은 천에 염색하는 과정과 염색을 돕는 속도, 염색을 방해하는 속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